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대종학원에서 어, 또 영어과에서 준비한 중등 이 학년 학생 커리큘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업 진행은 평상시, 그러니까 시험 기간이 아닐 때의 수업 진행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문법하는 날과 독해 듣기를 하는 날, 그래서 주 이 회 수업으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어, 문법은 티칭과 코칭으로 이렇게 나뉘어서 수업이 진행되는데, 일 차는 본인 주도 개념 정리, 그러니까 그날 수업에 대해서, 그날 문법 내용에 대해서 본인이 아는 내용을 먼저 적어요. 먼저 적고 나서 문법 강의가 들어가고, 그리고 그 강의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또는 추가적인 내용들을 이 차 개념 정리로 이어가는 그런 수업이 되겠고요. 코칭은 오늘 내용에 대해서 문제를 풀고 추가 문제를 좀 이어서 풀고 또는 단어 테스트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해 같은 경우에는 또 일주일에 한 번의 시간이 주어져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학원에서 제공하는 연습지를 통해서 일 차 구조 분석, 그러니까 지문에 대해서 선생님이 처음부터 설명을 해주고 강의를 해주는 식이 아니라 본인이 지문을 해석을 하고 서론, 본론, 결론의 구조를 나누는 그런 연습을 하게 될 것이고요. 어, 일 차 구조 분석 뒤에 이제 해석 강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 구조 분석은 해석 강의 뒤에 아, 내가 확실하게 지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또는 해석을 정확하게 한 다음에 좀 더 간략하게 요약해서 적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어, 코칭 시간에는 독해를 하고 나서 코칭 시간에는 듣기와 받아쓰기가 이어져서 하게 되고요. 그날 했던 독해 수업에 대한 지문들은 영작으로 바로 이어져서 서술형 문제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단어 테스트는 이렇게, 어, 주간 단어 테스트는 매 시간마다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어, 모든 이런 수업 전에 한 삼십 분 전에는 와서 기본적으로 그 전에 냈던 숙제들을 확인하는 시간들을 좀 계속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렸던 연습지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문법 연습지는 문법 내용과 그 내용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고 관련된 예문을 적는 이런 란을 두어 가지고 본인의 생각들을 어, 이렇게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요건 이제 독해 연습지인데요. 독해 연습지 같은 경우에는 서론과 본론과 결론이 다 있는 문장인지, 서론과 본론이 있는지, 본론과 결론이 있는지, 또는 본론만 있는 지문인지에 대해서 본인이 판단한 다음에 서론, 본론, 결론을 이렇게 나뉘어서 적을 수 있는 란을 만들어 놨고요. 어, 하고 나서 말씀드렸듯이 강의 후에 이 차 구조 분석까지 좀 더 요약해서 적고 그 지문에 대한 주제를 파악해서 적고 이런 란까지 만들어서, 어, 지문에 대해서 좀 더 독해력을 키울 수 있는, 지문 해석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등부 전체 교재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어, 계속 저희 학원을 다니고 있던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영단어 종결자 중등부 과정 이천오백 단어가 있는 어, 그런 중등부 과정의 영단어 종결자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걸 이제 개별적으로 통과를 하면 계속 그 다음 다음 단계로 나가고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어, 끝을 내면은 이렇게 영단어 종결자 고등부 단계에 천 개 문장이 있고 오천 개 단어가 있는 요 고등부 단계로 연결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지금 어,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은 어, 저희들이 이제 전체적인 교재는 공감 교재와 일삼일육 교재를 사용을 하는데, 공감 교재는 일, 어, 레벨 일에서 레벨 삼까지, 일삼일육 교재도 레벨 일에서 레벨 삼까지 문법과 독해와 듣기 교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학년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은 보통 요 레벨 어, 이, 이 단계 교재를 사용하고 있는데, 공감 교재와 일삼일육 교재를 적절히 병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지금, 어, 이천이십이 년도, 어, 중등부 이 학년이 되는 친구들은 일 학년 때 또는 그전 초등학교 때 시험을 쳐보지 못한 친구들이다 보니까 거의 이제 첫 시험이 어, 이천이십이 년도 음, 일 학기 때 준비가 되어 있을 건데요. 저희들은 계속 하던 대로 기본 교재, 적중 플러스 교재를 사용해서 빠른 속도로 기본 교재로 우리 내용을 이해하고 익히고, 그 다음에는 학교별로, 학년별로 집중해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집중해서 준비하는 단계는 해당 단원에 대한 추가 자료를 이런 식으로 학원에서, 어, 해당 단원, 해당 지문에 대한 추가 자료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문제를 좀, 어, 자료 제공을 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한눈에 보는 교과서 자료인데, 요거는 이제 그 교과서 내용에 대해서 문법이나 뭐 의사소통이나 독해 지문을 넣고 또 단어도 넣고 이런 어떤 삽화 지문까지 넣어서 한눈에 이해될 수 있도록 또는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이해될 수 있도록 돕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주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감교재나 일삼일육 교재 레벨 이 단계를 사용해서 하고 있고, 어, 내년 이월 달 정도까지, 어, 겨울방학에 대한 특강이 계속 좀 이어서, 어, 진행이 될 것이고요. 중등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없는 달에는 이렇게 중간 테스트를 계속해서 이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삼월에는 이 단계 내용들에 대해서 복습을 하는 반이 있을 것이고, 또 삼 단계로 바로 레벨업을 하는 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 유월 달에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어, 집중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달이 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한 시월쯤, 내년 연말쯤 되었을 때는 삼 단계로 레벨업을 하거나 고등부 예비 단계까지 가는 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내년도, 어, 구월과 십일월에는 이 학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